자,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그치? 자, 컨펌. 몇 발이죠? 상대 적 전부요. 자, 무인기 파티 너희는 할 수 있어. 아, 왜 막아놔? 아니, 왜 막으세요? 또, 그걸. 일단 둘이 빠지고, 얘가 끌고 오고, 아니, 일단 먼저 채찍을 지져주고, 끌고 오고, 얘를, 일로 와봐. 아니지. 잠깐만요. 생각 좀 잘해야겠다, 이거. <clears throat> 아, 그냥 돌멩이로 앞을 막는 게 낫겠다. 이게 무난하겠네요. 하고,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벌써 리셋 턴을 하긴 좀 그런데? 아, 됐어. 리셋 해봐. 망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끌고 와. End turn. 아, 씨, 리셋 턴 벌써 쓰면 안 되는데, 이거. 오케이, 일단 막았죠? 4마리, 이번에는. <clears throat> 얘는 돌진인데, 아, 얘 잡아야 되죠? 일단, 여기 때리고. 너는 돌진. 얘는 어떻게든 잡아야 돼. 앞으로 오실 수 있나? 여기까지 올 수 있죠? 여기서, 그럼 또 채찍, 오케이. Poison Tentacle이 먼저거든요? <clears throat> 아니다, 이렇게 쏴버릴까, 그냥?
<clears throat> 아, 지금 갈기는 건 좀 안 돼요. 탱크 던져서 일로 돌려서 쏘면은 후루룩 한 얘가 안 죽는단 말이야. 3뎀이라서 안 죽는단 말이죠. 안 죽어. 일단 얘를 밀어내는 방식으로 해야겠어요. 오케이. 일로 와서 자, 땡기고 얘가 3뎀을 준단 말이에요. 아, 오케이. 잡으면 되는구나. 아니지. 이렇게 하고, 아, 이걸 또 죽이면 안 된단 말이지? 그러면요, 일로 와서, 아, 그냥 이거 해. 1댐씩 받아. 그래, poison 1댐씩 받읍시다, 뭐. 사이좋게. 아니, 돌진으로 밀리, 아, 몰라. 하나 희생합시다, 그리드. 씨. 어떻게든 망했어. 그래, 일단 뭐 데미지는 안 받을 거고, 이제. 뭐야? 아, 블록 데미지. 아, 블록 데미지 좀 아픈데, 이거? 오케이, 붙었죠, 얘네? 너 일로 와. 지지면은. 일단 지져. 하고, 너 일로 와서. 밀어내. 잡고. 뒤쪽으로 와서 일단 힐 한번 할게요. End turn. Heal 한 번씩 해야 돼. 다음 거는 안 맞는 쪽으로 갈게요.
이렇게 묶는 애는 없고. 여기 위험합니다. 얘는 이쪽? 이쪽? 아이고야, 씨. 얘는 상관없어. 탱크 상관없고. 잠깐만. 한 칸 끌어당기면 되거든요? 얘가 문제야. 아, 얘 힐해야 돼요, 한번. 안 돼. 아, 바주카포 쓰면은, 바주카포 쓰고 이거 밀어내고. 아, 그냥 얘가 문제인데? 잠깐만. 3턴. 얘가 턴이 먼저거든요? 얘는 알아서 잡힐 거니까 그냥 냅두고. 그러면요. 얘를 하나 당겨. 당기고. 너가, 얘도 문제구나. 씨. 그러니까 다들 피가 너무 많아요, 지금. 그리드 2가 터지는데 얘는 알아서 죽을 겁니다. 얘는 알아서 죽고 뒤쪽으로 밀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러면은 쏘고 전기 채찍을 써야겠네, 이거. 그럼 얘는 어디로 밀어? 이렇게 여기로 와서 밀고, 아니! <laughs> 그리드 2 어쩔 수가 없네요. 탱크 보호해. 수리 한번 해. 야, 이렇게 운에 맡기자. 4분의 1이야. 4분의 1이야. 서순 이걸 또 진짜 씨. 그렇지, 얘는 알아서 주고. 4분의 1입니다. <laughs> 서울의 랑수는 뭔데. 막아냈어. 내가 꿈에서 봤어. 꿈은 어째 한 번도 안 맞냐? 뭐야, 잠깐만. 탱크는 왜 놓고 가? 아니, 잠시. 야, 탱크를 놓고 가면 어떡합니까? 그거, 야, 그거 필요한데, 씨, 탱크를 놓고 가면 어떡해, 이거!
다행이다. 오케이, 일단 하나 죽었죠? 야, 씨, 탱크를 거기서 죽이면 어떡해. 돌았네? 묶였고. 탱크 다시 쓸 수 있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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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탱크를 다시 쓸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다 지져버리면은, 아프죠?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인데, 하필 여기까지 막혀가지고, 씨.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얘를 잡아야 되거든요? 네. 아, 정령 꼭 이래야겠습니까? 이게 1뎀이거든요? 자, 여기. 하고, 이게 2뎀이거든요? 자, 그럼 <laughs> 일단, 이게 최선이냐고! 이게 최선이냐고! 아, 진짜, 이씨. 오케이, 야, 씨, 이거 써! 일단 쓰고, 아, 몰라. 최선이형 말고 진짜 다 필요 없어. 일단 뭐해. 4턴만 뻑이면 됩니다, 여러분들. 4턴만 뻑이면 된다고, 씨. 됐어. 4턴만 뻑이면 돼. 우리 무인기로 이길 수 있어. <laughs> 무인기로 이길 수 있다고! 오케이, 막아. 막아. 얘도 막아. 이럴 때 자폭 스위치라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왜 하필 또 포이즌이야, 쟤는 또. 씨. 아니, 왜 내 자리에 세 개야, 이건 또. 망하셨네요? 묶였죠, 거기다가? 잠시만.
얘를 오케이, 이거는 조져버리면 다 되고, 얘는 요쪽 공격이죠? 근데 아래를 쏘면은, 오케이. 다 잡고, 1뎀이죠, 이거? 아니야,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각 나왔다. 일단, 잡아. 잡고, 일로 와서, 부숴. 그치? 얘가 문제거든요? 일단 피해서, 이게 1뎀이고, 그치? 일단 피해요. 일단, 아니. 구석으로 가는 건 조금, 아니, 그렇다고 여기는, 어쩔 수 없다. 구석으로 하자. 한 턴 소모해서, 얘도 만들어야 돼요. 그래, 차라리 1뎀이 낫지. 우리 버티기만 하면 돼. 버티기만 하면 돼. 유언이야, 유언. 이게 유언이야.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씨. 야, 이건 뭐야? 잠시만. 밀어내고. 1뎀. 이건 무조건 어떻게든 치워버려야 되고, 얘는. 밀고, 돌. 안 되네요. 잠깐만. 얘는 어떻게든 밀어야 되는데? 밀 방법이 없는데? 이건 한 번 얘는 무시해야 되거든요? 3104 아, 복귀 안 할 거야.
포기하면 편함.
후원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포기 안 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이거를, 잠깐만. 네가 이거를 밀어내면은? 이건 막아낼 수 있고, 2뎀.
잠깐 리셋 한번 합시다. 여기가 끝이야. 그렇다고 회피기도 해봤자 쓸모도 없고, 그렇지? 이거 밀어봤자 소용도 없고 말이죠. 4분의 1 확률로 버텨야 되는 건가, 진짜? <laughs> 이 방법밖에 없어. 일단 저 방법 막히면 진짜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거 한 방 살릴 수 있고, 자, 우리 4분의 1을 믿어봅시다. <laughs> 자, 4분의 1 믿읍시다, 우리. 자, 그러면요. 자, 막아놓고, 이것도 몸으로 막게 하고, 자, 과연, 제발 버텨주세요. <laughs> 제발. 아이씨, 진짜, 씨. 이럴 때 버티란 말이야. 이럴 때 한 번만 버티란 말이야, 진짜, 제발.